안녕하십니까. 거제 푸른 신호등입니다. 저는 오늘 동부면 구천리의 동부 저수지 안에 지금 동부 레저파크 카약 오리보트 개장이 되어서 현장에 나와봤습니다. 지금 여기 오늘 그 주말이고 애들이 그 지금 저수지에서 오리보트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그 사장님하고 여기 그 언제 개장됐는지 또 운영 방식에 대해서 조금 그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. 여기 그 동부저수지 오리보트 바로 옆에는 거제 자연예술랜드가 또 있습니다. 지금 여기 그 어린이와 부모들이 또 안전장구에 조끼를 장착하고 또 그 안전요원에 따라서 지금 오리보트를 타고 있습니다. 예, 사장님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그 오리보트 이게 개장된 지 언제부터 개장됐습니까?
아, 예, 저희는 작년 5월에 새로 이제 리뉴얼 했습니다. 예.
지금 그러면은 이거 오리보트가 지금 이제 안전 그 요원에 따라서 그 조끼를 입고 하는데 저거는 요금은 어떻게 하나요?
예, 예. 아, 저희가 페달로, 옛날처럼 페달로 구르는 그런 이제 오리 모양, 고래 모양, 그리고 용 모양 배가 있고요.
예.
그리고 이제, 우린 성인 2명, 유아까지는 2만 원, 그리고 성인 3명 이상은 시간은 30분입니다.
시간은 30분에.
예, 요 같은 그거는 이제 전동 자동차거든요. 전동 자동차는, 예, 예.
아, 전동, 앞에 보이는 거는 전동으로 배터리 연결돼요.
예. 요거는 이제 페달로 젓지 않고 자동으로 이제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.
아, 예. 이게 그 매일 하는 겁니까? 주말만 하는 거예요?
아닙니다. 매일 영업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여기 안전요원들 위험이 또 따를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 예, 예.
그러니까 이 안전요원의 지시에 또 따라줘야 되고, 여기를 찾아오시려면 어디로 와야 될까요?
아, <laughs> 네이버에 저 동부 저수지 이렇게 검색하시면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.
예. 바로 옆에는 또 그제 자연예술랜드가 있고, 여기서 한 2km 정도 저 학동 저쪽 가면은 거제 파노라마 그 케이블카가 3월 19일 또 개장됐으니까 겸사겸사 이리 오면서 여기 오리 이 보트 이런 것도 좀 타고 또 가족들하고 케이블카 타고 또 학동이라든지 영광 저쪽을 도시면은 거제 그 힐링이 되겠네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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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예. 네. 예. 예, 예.
그 뭐 우리 그제를 찾아오시는 분들께 뭐 하실 말씀이 없나요, 혹시?
<laughs>
뭐 앞으로 여기에 오셔서 많이 이용해 달라는데 뭐 그런 거.
예, 예, 예. 여기 저희가 여기 거제면 쪽을 보시면 정글돔 그리고 양떼 목장을 지나서 또 요까지 지나가게 되는데요.
예. 예.
그 가족과 또 아이들과 같이 오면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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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자주, 예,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 감사합니다. 예, 조금 전 여기 이 오리보트를 운영하시는 사장님하고 잠시 인터뷰 해봤습니다. 지금 보다시피 오늘 토요일이고 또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내일 또 일요일이고 평일도 여기 오면은 꼭 지금 오리나 여러 종류의 보트를 타고 저쪽을 안전 지대까지 탈 수 있다고 합니다. 많이들 오셔서 어린애들, 가족들하고 추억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바로 여기 우측에는 동부 저수지에 주차도 할 수 있고 건너편에는 거제 자연 예술랜드도 있습니다. 지금 계속 가족들하고 자녀들하고 와서 안전요원에 의해서 조끼를 입고 오리보트라든지 각각 여러 가지 그걸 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거제 푸른 신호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